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자, 무서운 호러게임 계속 해보고 있네요. DK2 오큘러스 리프트. 자, 지금은 영화 샤이닝 아시죠? 뭐야? 뭐야, 지금 비율이 안 맞는데? 굉장히? Monday. 자, 영화 샤이닝의 한 장면인가? 지금 저는 꼬마예요. 자, 일단 시작할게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 게임에 대한 정보가 저도 많지 않아서. 자, 일단 길을 따라서 갈게요. 아, 분위기 음악 소리가 굉장히 음산하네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컵 틀어. 컵을 틀어. 또 컵을 틀어. 컵을 또 틀어. 아, 뭐 길이 끝이 없어. 계속 가는 겨? 누구 쫓아오는 건 아니죠? 뭐야?
Hello, Danny.
뭐니?
Come and play with us.
응?
Come and play with us, Danny. Forever
같이 놀자고?
and ever
어우, shit.
and ever.
왠지 그렇게 느낌이 있네요. 가족, 아버지한테 얻어 터졌나, 애들이? 뭐야? 뭐지? 제가, 이게 끝이면, 어? You say. 이렇게 날짜가 넘어가네요, 지금 또? 뭐야, 뭐가 기준이야, 도대체? 게임이 굉장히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일부러 만든 설정을 일부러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은 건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거면? 자, 또 가봅시다. 아, 이게 무슨 꼭 게임 PT 느낌도 나요. 끊임없는 이 고통. 나 돌아갈래.
Hello, Danny.
뭐.
Come and play with us.
같이 놀게. 제발 좀 그만 좀 해.
Come and play with us, Danny. Forever
똑같은데?
and ever
어!
and ever.
아! 아, 씨. 아. 잠깐만, 여기서 Monday면 끄겠습니다. Tuesday나. 아, 이게. 아, 뭐야, 이거. 되게 짧네. 아, 늦어. 깜놀이다. 뭐, 되게 짧은 데모, 플레이 데모였지만, 되게 뭐, 컨셉이나 이 특유의, 왜 있잖아요. 스탠리 큐브릭 감독 맞죠? 샤이닝. 그런 하여튼 뭐, 묘한 분위기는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so so예요. 근데 한번 해보기에는 뭐 괜찮네요. 자, 다음에 또 뵐게요. 자, 오. 나오지 마! 제발, 제발. 아! 아! 아, 어떻게 해야 돼.